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대순진리회 X교감 관련 재판 속행 다음 재판은, 네, 이 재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구일에 허경영 하늘궁에 대순진리회 X교감 그리고 여러 명이 함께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허경영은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이 대순진리회 X교감, 네, 이자가 권총을 들고 일천억을 요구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대순진리회 X교감은 제 채널에 출연해서 전화 연결을 했죠. 그래서 권총 아니라 가스총이다. 그리고 본인은 돈을 요구한 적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한 재판이 이제 속행이 되고요. 그러면서 네, 다음 재판 일정이 정해진 그러한 상황인데, 네, 오늘 이 검사, 에, 그리고 네, 이 대순진리 X교감, 그리고 변호인, 네, 국선 변호인이 어, 선정이 됐죠. 네, 이 변호인이 에, 참여한 가운데 재판이 속행이 됐고, 에, 다음 재판 이 공판 기일은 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네, 오월 이십일에 전개가 되는데요. 아, 당연히 이때 이 X교감 그리고 검사, 에, 또 국선 변호사가 참여하게 되고요. 증인으로는 아, 이 허경영 시설, 네, 이 허경영 시설 관계자 고땡땡, 그리고 에, 증인 이 박땡땡 해가지고 에, 오월 이십일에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이 증인으로 이제 채택이 된 거죠. 이렇게 되면은, 어, 이 고땡땡은 에, 이 고발을 주도적으로 한 자로 그렇게 추정이 되고 있고, 박땡땡, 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날 당시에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에, 그러한 분으로, 어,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에, 결국에는 이제 오월 이십일, 그러니까 한 달 후죠. 한 달 후에 어느 정도, 어, 윤곽이 드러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이제 검사가, 예, 구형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아, 이 판사가, 네, 최종적으로 이 판결을 하는, 예, 그러한 상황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오월 이십일, 네, 이 오월 이십일에 에, 또다시 공판이 잡히니, 에, 저희들은 계속해서 이 검사실 그리고 재판부에다가, 에, 자료를 계속 보내서 이 재판이 공정하게, 에, 이루어지게끔, 그리고 사실 진실이 객관적으로, 에, 드러나게끔 그렇게 하겠다, 이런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 에, 이 X교감이 뭐 총, 권총, 뭐 가스총, 유견발 뭐 이런 식으로, 에, 발언하는 그 녹취록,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허경영에게, 삼천억을 제시했다. 네, 이런 녹취록 등등, 에, 그리고 본인이 각종 어, 조폭을 동원할 수 있을 것처럼 떠들어대고 있는, 네, 그런 녹취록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에, 결국에는 재판부나 검사가 이 사건에 대한 에, 객관성을 에, 파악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에, 대순진리의 X교감에 대해서는 저희가 강력한, 예, 법적 조치를 계속 추가로 전개를 할 겁니다. 그리고 네, 허경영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예, 고소고발을 함으로써 네, 진실이 드러나고 우리 사회에 에, 보다 사회가 밝아져야겠죠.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나 대순진리의 X교감이나 어, 이러한 자들은 어, 충분한 사실을 바탕으로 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사회적 책임을 지게끔 에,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